그 로메까지 안 가도록 하는 게 좋더라고요. 예.
멀리 갑니다. 이 타구는 담장 쪽, 담장을 넘어갑니다. 추격의 투런 홈런 강승호. 루키 서준원에게 투런 홈런을 뽑아내는 강승호입니다. 점수는 다시 2점 차. 자, 이렇게 되면서 경기는 점점 더 흥미로워지고 있습니다. 2점의 점수차.
기대를 많이 받다가 네.
다시 왼쪽 또 갑니다. 또 하나의 타구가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.
네. 아.
두 타자 연속 홈런, 그리고 점수는 한 점 차.
오늘 홈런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자, 노림수가 적중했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 하나 빠진
네.
상황. 또 왼쪽 담장 쪽 SK가 돌아왔습니다.
예.
홈런의 팀 SK가 이번 이닝에 3개의 홈런 바로 동점.
자, 정말 오늘 드라마틱하네요. 예.
이보다 극적인 드라마가 있습니까?